자연스럽게 이야기하듯이 there is는 있다지. 근데 a니까 단수 is. 뭐가 있어? Natural 자연스러운 assumption 가정이 있대. 자연스러운 가정 of 뭐에 대한 가정? Truth 진실에 대한 자연스러운 가정 반점. 즉 truth 진실 bias 편향. 우리 유민이가 저번에 확증 편향, 편향 많이 나오지. 편향 bias 들어가면 다 좋은 말은 아니야. 진실 편향이 있다. When 뭐 할 때? Human 인간이 communicate 의사소통할 때 with one another 서로 의사소통할 때, 인간이 서로 소통할 때 진실에 대한 자연스러운 가정, 즉 진실 편향이 있다. In other words 다시 말해서 연결사 네모하고 when we are 우리가 listening to 듣거나 others 다른 사람들의 말을 듣거나 또는 reading their 그들의 word 말을, 아, 끊겼어. 우리가 다른 사람의 말을 듣거나 그들의 이제 read 글을 읽을 때 한번 끊어주고 our automatic 우리의 자동적인 assumption 가정은 동사 is that부터 문장 끝까지 that the other person 다른 사람이, 아, 나 조금 끊기냐? 얘들아, 너네 다 했어?
네.
그 잠깐만 위에서 잠깐 문제 풀고 내가 전화할게. 나 지금 떼서 미치겠어. 봐봐, 뭐냐, 어디냐? 얘들아, 여기 when부터 다 in other words부터 다시 볼게. 다시 말해서 when we are 우리가 listening to others 다른 사람들의 말을 듣거나 또는 reading their word 그들의 말을 읽을 때 그들 뭐야 그들의 글을 읽을 때 우리의 자동적인 assumption 가정은 여기 하고 있는 거야. 우리의 자동적인 가정은 is that the other person 다른 사람이 요 is가 그 뭐야 비동사잖아. 그러니까 얘가 주격 보어잖아. 그러니까 주어에 대한 자동적인 가정에 대한 부연 설명. 그게 뭐래? The other person 다른 사람이 is telling the truth 진실을 말하고 있다는 거다. 우리가 다른 사람의 말을 듣거나 글을 읽을 때 우리는 그냥 그 사람은 진실을 말하고 있구나라고 생각을 한대. 일단은 믿고 보는 거지. This 이것은 usually 보통 work out fine. 잘 작동해. Work out 작동하다. If 만약에 우리가 ask someone 누군가에게 요청한다면 where부터 반점까지 where the restroom 화장실이 어디 있는지 의, 주, 동 간접의문 어디에 위치해 있는지 또는 if 만약에 it's 그것이 raining outside 이거 비인칭 주어 it이라서 해석 안 하지? 만약에 비가 밖에 온다면 오고 있는지를 ask 물어본다면 우리가 한번 끊어주고 you can 너는 safely 안전하게 assumption 가정할 수 있다. that 이하를 안전하게 가정하다. 안전하게 가정하다 근데 좀 어색하잖아. 나는 확신하며 이렇게 할 것 같아. 확신하며 가정할 거다. Most people 대부분의 사람들이 will not lie in their 그들의 response 그들의 반응에 모든 것이 이제 lie 거짓말은 아니라고 그의 이제 반응 응답 그들의 응답에서 거짓말을 하지 않을 거라고 확신하며 가정할 수 있다. Imagine 상상해라. How difficult부터 어디까지 가로치냐면 문장 아예 끝까지. 이거 명령문이야. How 의 의문사 다음에 이렇게 형용사 붙어 나올 수 있지. 의, 주, 동 간접의문. 얼마나 어려울지. It would be 그것이 어려울지. To 뭐 하는 게 to converse 대화하다. 대화하는 게 with someone 누군가랑 대화하는 게 얼마나 어려울지 상상해봐라. If 만약에 you 너가 assumed 가정한다면 that 이하를. Everything 모든 것이 they were telling you 그들이 너한테 말하는 모든 것이 요게 지금 주어의 핵이잖아. 그나 문장 속에 문장 있잖아. 목적어. 그들이 너에게 말하고 있는 모든 것이 얘들아, everything 단수 취급하니까 짝꿍인 was가 단수로 왔지. False 거짓이라고 가정한다면 당신이 그들이 당신에게 말하는 모든 것이 제가 말하는 거 다 구라야. 거짓이라고 가정한다면 그 다음에 아, 주절이 여기 있었구나. 모든 것이 가정한다면 누군가와 대화하는 게 얼마나 어려울지 상상해봐라. 제 말 다 구라라고 생각해. 그럼 얼마나 대화가 어렵겠어. 당연한 말 하는 거고. Indeed 실제로 정말로 실제로 questioning the truth of 진실, 진실을 questioning 의문을 제기하고 진실에 의문을 제기하고 근데 어떤 거에 statement 어떤 진술 말 어떤 진술의 진실성에 의문을 제기하고 and then 그런 다음에 choosing 선택하는 거 뭐 not to to부정사의 not은 to부정사 앞에 쓰는 거야. Not to believe it 그것을 믿지 않는 것을 선택하는 것은 require 요구한다. Additional 추가적인 mental 정신적인 단계를 요구한다. For 뭐뭐의 경우 Most part 대부분의 경우 human 인간은 are cognitive 인지적인 그 misers 구두쇠 miser 인지적인 구두쇠고 반전 다음에 which 계속적 용법이지. 계속 말하고 싶을 때 이거는 의미해. 뭐가? 그 인지적인 구두쇠. 그러니까 뭘 의미하냐면 우리가 여기 지금 that 생략된 거지. 문장 나오니까 we부터 문장 끝까지 가로치고 앞에 화살표. 우리가 typically 일반적으로는 don't expend more mental 더 많은 정신적인 노력을 typically 전형적으로 더 많은 정신적인 그런 노력을 expend 기울이지 않는다는 걸 의미한다. than 뭐보다? seems 보이는 거보다. necessary seem 감각동사니까 뒤에 형용사. necessary 형용사 잘 봤지? 필요한 것처럼 보이는 것보다. in a given 주어진 situation 상황에서 필요한 것처럼 보이는 것보다 더 많은 정신적인 노력을 전형적으로 기울이지 않는다는 것을 의미한다. It 그것은 make sense 일리가 있다. 뭐 then 그러면 그렇다면 뭐가 일리가 있어? that부터 문장 끝까지 가로치고 앞에 화살표. That when 우리가 we see 볼 때 something 어떤 것을 온라인에서 무언가를 볼 때 even if 비록 뭐뭐일지라도 even if는 접속사 양보의 접속사 비록 뭐뭐일지라도 뒤에 완벽한 문장 오겠지. 비록 it is 그것이 fake 가짜라고 해도 할지라도 우리의 default 값 기본값 default라 그러지. 기본값은 동사 is to believe it 그것을 믿는 거다. 가짜라 그래도 에이 설마 가짜겠어? At least 적어도 at first 처음에는. 얘들아, 그니까 사람들이 기본적인 그런 성향이 어때? 처음에는 믿어 아니면 의심해? 믿는다 그랬어. 왜 믿는다 그랬어? 쟤랑 계속 의심하고 막 그러면 얼마나 대화가 어려워지겠냐 이거잖아. 처음에는 보통은 믿는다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그러면 이제 요약문 봐봐. 요약문이 거의 주제잖아. 여기서 지금 이런 거는 낚이면 안 되는 게 아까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믿어 안 믿어? 믿어. 너네가 기준을 세워. 아, 나 믿는데. 그러면 우리 인간은 아니 뭐야. 우리 인간은 are unlikely. un이면 얘들아 부정이지. 하지 않는 경향, be likely to 하는 경향이 있던데 un이면 하지 않는 거잖아. 그러면은 진실을 아까 뭐라고? 믿는다고 안 믿는다고? 믿다. 이렇게 니네가 기준을 세워. 왜 안 세우면은 안 적어놓으면 겁나 헷갈려. 막 여기 말려든단 말이야. 말리지 않게끔. 그럼 우리 믿다로 가야겠지. 어, 근데 여기 지금 부정이네? Unlike 부정 보여? 부정 보이면 우린 여기다가 안 믿어 쓰면 되겠지. 안 믿어. 이런 식으로 문제 풀 때 하라고. 겁나 다 낚이지 말고. 안 믿어. 그러면 우리가 받은 그 정보를 안 믿어를 찾아봐. 야, 믿어 지우고 믿어 지우고 판단하다 버리고 뭐야 이거. 의심하다 안 믿어 맞지?
응. 안 믿어. 어떻게 찾는지 알겠어? 안 믿어, 안 믿어가 1번, 4번 맞지? 의심하다니까? Due to 전치사. 뭐 때문에? 우리의 경향 때문에. 근데 어떤 경향? Mental effort. 그 정신적인 노력을 우리가 왜 일반적으로 믿는 거야? 안 믿으면 겁나 빡세잖아. 힘들잖아. 그냥 삶이. 그러니까 우리의 정신 그런 노력을 구하려고, 보호하려고, 걔를 지키려고. 보호하다. 괜찮지? 정신 노력을 더 더 쓰려고? 이러면 힘들어, 안 힘들어? 힘드니까 이거 돼, 안 돼? 힘들어. 안 돼. 힘들면. 다 뭐야? 내용 이해돼? 틀리면 안 돼요. 이런 거 풀 때 어떻게 하라고? 저거 적어, 제발. 그 막 믿다 안 믿다 이런 기준을 세워. 왜냐면 애들이 하나같이 다 낚여 막. 그리고 저게 앞에 not이 있고 없고 또 달라지잖아. 제발 낚이지 마. 너네가 내용 몰라서 틀리는 게 아니라니까. 정리해줄게요. 이게 진실 편향이라는 거지. 그러니까 진실 편향은 처음에 믿는다, 안 믿는다? 믿는다.
이거 보통 사람이 역겨운 새끼야. 바람이 진짜.
2분의 마이너스 5 루트 13. 이건 암산이다, 새끼야.
건우야, 떠들지 말자.
어? 그까지서?
그래, 건우야.
싸가지 존나 없다, 저 사람. 은근히 다 뒤졌어. 너 머리 숙인 순간 바로 광이 나와. 한 대만 더 때리자. 기분 나빴어.
얘들아, 그래서 우리 막 가짜 뉴스 나오면 사람들 욕부터 하잖아.
네.
근데 좀 나름 현명한 사람들은 중립기어 박는다 그러잖아. 에이, 뻥이야 이런 사람들은 팩백은 없잖아. 그래.
어?
기본적으로는 다 믿는다.